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햇볕을 쬐어요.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햇볕을 쬐어요.
가자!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다들 기다린다고.
가자!
햇볕을 쬐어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심신 깨끗이.
가자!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다들 기다린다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햇볕을 쬐어요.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햇볕을 쬐어요.
심신 깨끗이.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가자! 햇볕을 쬐어요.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다들 기다린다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햇볕을 쬐어요.
가자!
다들 기다린다고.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햇볕을 쬐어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심신 깨끗이.
다들 기다린다고.
가자!
목숨을 지켜줘. 깨끗이 쬐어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다들 기다린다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깨끗이 쬐어요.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심신 깨끗이.
가자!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깨끗이 쬐어요.
가자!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깨끗이 쬐어요. 다들 기다린다고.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햇볕을 쬐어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가자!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다들 기다리다고. 햇볕을 쬐어요. 다들 기다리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가자!
심신 깨끗이.
감히 날 쳐! 감히 날 쳐! 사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햇볕을 쬐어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다들 기다리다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가자! 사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햇볕을 쬐어요.
다들 기다리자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희미한 빛일지라도 모이면 찬란한 은하가 될 수 있어요.